자, 요 긴 총 같은 경우에는 요걸로 3개 반 정도가 들어갑니다. 요거 한 병은 일반 아이들, 어린이들 물컵 약 반 컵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두 컵하고 한 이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반 컵 정도의 물이 들어갑니다. 여기 이 작은 탄창에 물은 이 반 컵에 반 정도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용량 요 물통에는 마찬가지 아까 긴 총에서 말씀드렸듯이 두 컵하고 요 정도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저기 앞에 있는 고양이 모양의 피규어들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거리가 한 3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긴 총부터. 긴 총은 여기를 반대로 밀면 물 빨아들이는 기능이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용량이 크기 때문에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고 물줄기는 조금 가는 편입니다. 파워는 권총 모양의 총이 훨씬 더 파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네, 일단 흰색은 쓰러뜨렸습니다. 자, 계속해서 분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과 주황색은 쓰러뜨렸는데요. 나머지는 꿈쩍도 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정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약간 스페이스 건 같이 생겼는데요. 자, 워터 배틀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다른 고양이가 넘어진다면 아까 거보다는 파워가 세다는 거겠죠. 만약에 쓰러지지 않는다면 네, 파워는 비슷한 정도. 근데 회색 고양이가 살짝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었는데 아까 긴 총보다는 약간은 파워가 센 듯 합니다. 네, 결국에는 모두 소진을 했음에도 쓰러뜨리지 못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권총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파워가 제일 셌던 것 같거든요. 제 기억에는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흔들리는 걸 볼 수가 있죠. 아쉽게도 네, 물이 다 돼서 마지막 쓰러뜨리지 못했지만 어쨌든 이 권총 모양이 가장 좋다고 할 수 있고요. 이거는 물 이렇게 빨아들여서 물을 공급할 때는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 점이 좋고요. 이거는 강력하고 탄창 결합하는 손맛이 좋습니다. 네, 그 부분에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거는 특이한 모양 때문에 네, 원하시는 분들은 뭐 디자인 때문에 하나쯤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아까 그 두 개에 비해서는 뭔가 중간 정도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렇고요. 그리고 권총 같은 경우에는 대용량 물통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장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사용의 편리함은 네, 이게 제일 편했고요. 네, 아무리 해도 쓰러지지 않는 고양이입니다. 네, 이걸로는 어떻게 해도 쓰러뜨릴 수가 없네요. 자, 권총으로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국 권총으로 쓰러뜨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전동 물총 3종 세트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네, 번외로 수동 물총 3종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예전에 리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당겨서 뚜껑 열고 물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물은 한 반컵 조금 안되게, 반컵 또는 반의 반컵 정도, 네, 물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 정도 되고요. 요거 물 다 넣으면 여기 눌러서 찰칵 앞으로 해주시고요. 파란색 요거 하나 있고요. 그리고 핑크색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 데저트 이글 이렇게 해가지고 회색도 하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당겨서 뚜껑 열어서 물 넣어주고 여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요거부터, 작은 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거리는 약 3m 정도고요. 3m 조금 안 되는 거리입니다. 2m 한 50에서 그 3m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요건 당길 때 꽉꽉 눌러줘야 되고, 슬라이드가 뒤로 했다가 앞으로 가는 그런 기믹이 있습니다. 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핑크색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록이죠. 자, 두 손으로 쏘면은 조금 더 편합니다. 손가락 이렇게 집어넣어서 잡은 다음에 눌러주면은 조금 더 편하게 힘을 조금 덜 들이고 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수동은 전동물총보다는 좀 날아가는 범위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세게 눌러서 지금 제가 안간 힘을 들여서 지금 손가락이 아프네요. 손가락이 아프다기보다 이쪽 근육들이 여기가 좀 당깁니다. 네, 쓰러뜨려 보려고 노력했지만 쓰러지지 않습니다. 네, 데저트 이글보다는 확실히 그 물이 조금 더 들어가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여러 번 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힘이 드네요. 여기가 당깁니다. 자, 이번에는 파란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으로 조준이 잘 안되고 있는데요. 네, 쓰러뜨려 보려고 노력을 했지만 쓰러뜨릴 수는 없네요. 자, 전동건보다는 확실히 파워가 약하다라는 것을 좀 느꼈습니다. 재미는 있지만 이런 기믹들 때문에 요 재미는 있는데 여기 근육 부분이, 팔 근육이 조금 당길 수 있고, 아프네요.
네, 힘이 좀 들어가기 때문에 손가락 운동한다고 <laughs> 생각하고 네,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또 수동물총 3종까지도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네, 아무런 타격도 입지 않은 피규어들입니다. 자, 남아있는 물 다 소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쉽게도 물이 살짝 남아있는 것 같은데, 네, 더 이상 되지 않습니다. 일단 물을 좀 채워줘야 할 것 같고요. 모두 사용하고 나면은 물을 다 비우고, 네, 깔끔한 상태에서 보관을 해야 되겠습니다. 충전지도 분리를 해서 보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충전을 시켜놓고 충전지 분리해서 보관시키면 됩니다.
먹고자장TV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TV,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AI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V. Mudgo Jajang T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